이게 트렌드라고?
아니, 누가 생각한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된다고?
우리 카페 차릴까? 지금 사무실 구석에서 몰래 <laughs> 요즘 핫하다는 달고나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콩님, 준비물은 뭔가요? <laughs>
필요한 게 뭐가 없어요. 세 가지밖에 없는데 가루커피, 설탕, 그다음에 뜨거운 물만 있으면 됩니다.
음. 음. 물을 일 대 일 대 일 비율이니까 살짝 넣어주세요.
물 알려주세요. 무서워. 어, 일단 녹여볼게요.
네.
아, 느낌이 와.
벌써?
어, 잠깐만.
지금 사십 분도 안 했는데?
튀는데? 아니면 진짜 이렇게 하면은 되는 건가?
근데 될 것 같아.
진짜.
왜냐면 처음보다 색깔이 까맣네. <laughs>
<laughs> 이게 트렌드라고?
근데 색깔이 엄청 이거 봐. 약간 보, 브라운빛이 돼, 됐어.
어? 어? 진짜? 진짜?
약간 보여.
바톤 터치 해주세요.
아니, 아직 할 수 있어요. 아니, 누가 생각한 거야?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우유 해서 우유에 넣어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아, 되게 예쁘게 <laughs> 녹을 것 같은데.
멀었어요. 아니, 내가 약간 봤던 비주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달고나는 아닌데, 어, 커피, 설탕, 액체 정도.
스트레칭 해야지.
근데 컬러감이 점점 예뻐지고 있어. 약간 메탈릭한 느낌도, <laughs> 막 골드빛.
메탈? 여러분, 이거 메탈릭.
약간 그러지 않아요? 약간, 어, 그런 느낌이 아주, <laughs> 아주 예뻐지고 있어.
메탈릭? 역시 패션회사 사람다운 컬러 편이었습니다. 근데 두 번은 못할 것 같은데 한 번은 해볼한 것 같아요.
아, 어, 그렇죠, 그렇죠. 두 번은 안 할 것 같아요.
알고는 못할 것 같고.
네. 아, 너무 예뻐. 너무 아름다워, 지금. 어우, 와우.
지금 이 정도 달고나 커피가 사람을 이렇게 만든다.
와, 됐어. 이제 진짜 성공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우유에다가 부어보겠습니다.
알을 부어주세요. 어, 대박. 저 지금,
우는 거 아니죠?
나 지 울면 안 되나요?
우는 거 같은데?
근데 제가 지금 너무 흥분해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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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이게 된다고?
우리 카페 차릴까?
와, 대박. 근데 양도 딱 맞아요.
어, 이거 진짜 양도 꽤 된다.
대박. 이것이 성공의 달콤함인가.
와, 진짜 이거 할만하구나.
<gasps> 진짜 옆에 제가 옆모습을 봤는데 지금 너무 예뻐요. 지금 너무 아름답게 지금 층이 잘 형성되고 있는데. 근데 이거 진짜 실화입니까? 아니 진짜 너무 기쁜데? <gasps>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얘가 티라미수 같은 그런.
완성.
아 진짜. 아니, 이거 진짜.
진짜 한 삼십 분 걸린 것 같은데?
아, 사무실에서도 됩니다.
대박 사건. 너 뭐야? 언제 만들었어?
아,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대박이다.
저희 둘이 아니 그런 걸로
사장님 특별히
몇, 몇 개 넣었어?
특별히 이걸 저을 수 있는
카누?
섞어볼 수 있는,
영광을.
저, 저으면 돼?
네, 잠깐 살짝 서, 천천히 저어주세요.
천천히?
오, 안 섞여.
안 섞여.
왜 섞여야 되는 거야?
안 섞이면 더 열심히 만들.
<laughs> 열심히.
아, 진짜 쫀쫀하니까?
음.
우와, <laughs> 너무 쫀쫀한데? 대박 사건.
맛있어요? <laughs> 아니 저 표정 찍었어야 되는데. 무슨 표정? 무슨 <laughs> 놀랍게도 맛이 없어요? 놀라 <laughs> 무슨 표정이에요?
맛있어. 근데 그 더위 사냥 녹았나?
어, 근데 이거는 야매니까 이거 성
너무 웃기다.
야매라니 지금 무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엄청 돌려야 된다고 하던데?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비율 <laughs> 비율을 모르고 한 거니까.
야매라고? 다시 얘기해봐.
예쁘게 나온다.
드디어 스캔 메뉴가 나왔는데 여기 너무 사람이 많아요. 이게 제일, 제일 유명한 달고나 스콘, 달고나 푸딩, 얘가 달고나 커피.
응, 라떼요. 달고나 라떼.
달고나
갑자기 당, 이거 보기만 해도 당 수치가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이거 다 먹으면 큰일 나지 않을까?
달고나 밀크티. 그래서
찐 달고나.
진짜 달고나 맛.
<laughs> 고컬, 고컬인가요? 어렸을 때 먹던 거보다?
아, 어렸을 때 먹었던 게 더 안 썼던 것 같은데 약간 쓴 달고나?
음,
약간 쓴맛 있는 달고나.
음,
근데 전 그래서 좋아요. 너무 안 달아서.
맛있다.
응.
시식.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어, 어.
무슨 맛이에요? 근데 맛은 약간 거의 비슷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 게 조금 더 달아.
맛 자체는? 맞아. 이게 좀 더 씁쓸한 느낌.